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세종사이버대학교 가고 있어요. 아, 잠깐만요. 어, 장미가 엄청 예쁘다. 좀 예쁜데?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세종사회보대학교 가고 있어요 사회통합프로그램 배우라고요 어, 지금 마들락에서 친구 기다리고 지하자로 어, 같이 간 거예요 우리 남편 다음 달 경주에 가서 저 서원 혼자 있어요 혼자 있어서 지금 타는 지하전 혼자 연습하고 있어요. 며칠 전에 한번 가봤어요. 오늘 두 번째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조금할수 있어요. mọi người không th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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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hông không thể không không thể không thể không thể không Khoan, đợi em xíu Sao đâu... Sao đau phải vậy ta? Thấy? dưới không? Ở dưới Thôi <laughs> Mình phải đi hướng này Mình phải này Có không? trên Sao nằm, Sao nằm ở tím? Ừ. <laughs> <số máy>. Giỏi <cười> <cười>

cũng thấy. thấy mấy cái ông đó ừ, <laughs> em chịu không nổi chị thấy bí kẻ mở cửa cái phòng đó đã không có cửa sổ rồi ừ. đóng cửa nữa okay. Ừ. mà hả? em chịu không nổi luôn á em lấy cho dầu ra em nhé Where are you from? Vietnam. Vietnam. Mm. I went to Vietnam um, oh, last year, in February. <laughs> 오아, 그래? 음... 하노이? 하노이? 수업 끝났습니다 4시간 걸렸어요 지금 6시 30분이에요 어이, 아이 아, 맞네, 맞네. <laughs> 남편 항상 따라가서, 어, 아 좋아. 이 허공을, 케이가이는 아, 이거는, 아, 이거는, 는 아, 이 이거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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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지금 11시 30분이요. 문 닫았어요. 아 너무 배고파요. 음 이반은 다 있으면 있는데 베트남 사람 두 명만밖에 없어요. 다. 인도 사람, 마케탕 사람, 유럽 사람. <laughs> 너무 심심해요. 어, 친구 없으면 나, 나만, 나만 베트남 사람이요. 다행히 친구 있어서 심심하네요. 저 지금 사회통합 프로그램 콩단계에요. 근데 다음 단계남 나만 베트남사람 나만요좋겠다아좋았어 아, 죽어요 오늘 수고했어 아직, 아직 안 끝났어요 마지막 먹방 찍기 아 배고파요 8시 반부터 10시 반까지 오늘은 처갓집이야 음... 어, 이거 제일 매운 거 와이프가 매운 거 좋아해서 제일 매운 치킨을 골랐어요 어? 골랐어. 엄마 간식? 엄마 안 먹는데? 이만, 나먹 어? 나먹 <laughs> 불러봐 엄마 엄마 간식 응. 치킨 드세요 응. 치킨 드세요 아, 나안 어, 어, 네. 어. 엄마 안 먹어 왔어? 네 엄마 먹는데? 응 왜? 응 가봐 조미라, 네. 뭐야. 자 <laughs> 음. 드세요? 차시네. 어, 시네왜워 <laughs> <으이, 뜨거워. 웃음> 아, 매운지 되게 줘. 뭐 떡볶이 도 먹고. 뭐. 응. 음. 한참 찾아봐. <laughs> 네. 워 <뜨거워>. 음. <laughs> 음, 맛있어. 맛있어요, <laughs> <마이콜이 매워>, 이거? 응. <laughs> 음. 저번 거보다 맵게 생각구만. 살요 음, 맵네 맵. 네맛있네 음, 어. 네. 이름 뭐더라 집념 치킨인가? 이거? 음. 어. 제 맵대. 그거 시켰어. 한입만 드세요. 또양치 사실 안어요 하면 <laughs> 네, 네, 좋으세요. 음, 떼날 음. 맞아요. 처음 먹은데 이걸. 아, 그그맛이야그 맛있게 먹은 그 맛이야? 어제 우리 또 먹었지? 뭐 어제 어, 어제는 어, 제는 BHC. 음. 어, 그거 안매워어 그지? 음. 정말 괜찮아. <laughs> <laughs> <봐>. Okay, good. Good. <laughs> 워자 <laughs> <laughs> 여기 와이프가 오늘 수업하는데 옆에 아저씨들 냄새 <laughs> <laughs> 냄새 o 다고 g o 랑이 <겨드랑이> 냄새 맞지? <laughs> 맞지? o 내응 냄나 몰라. 근데 그 남자들은 다 명도 수염 많은 어, 남자 수업 수업 수염, 어. 수염 많아요. 여기 어. 파키스탄그나 인도, 어, 인도, 땅 인도 사람 여기서 음. 엄청나지? 딱 교실에 들어가니까 나지? 막어 문만 <laughs> 잠문 없어요. 어. 근데 수업 시작하면 어. 문 닫아요. 어. 선생님도 어. 계속 나 갔어요 I was. I 생각 s I w a 생님도 이상 냄새 a s 요 그냥 밖에 물 먹어요 <laughs> 근데 목 I w a 요 I was. I w 에 s 그 사회 통합 프로그램 0단계는 제일 기본이잖아. 기억 이응, 디글 리응, 그지? 아, 좋아요. 어, 너무 쉽지? 어허. 그 기본이 중요해. 고생했어. 응. 슬기로운 베트남 생활 구독과 좋아요! 야. <laughs>